네, 안녕하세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해 이제는 말할 수 있는 해피마마TV 인생을 말하다입니다. 이제 제가 오늘 이제 성수동에 있는 서울숲에 왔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한번 영상 오늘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이제 서울숲이 서울 성수동 한복판에 있으면서도 여기 SM 건물도 있고 여러 빌딩들이 줄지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그 이미숙 그 유튜브, 이미숙 씨 유튜브 하잖아요. 그래서 그 이제 팬미팅 하는데 <laughs> 신청을 했는데 이제 당첨이 됐어요. 그래서 여기 갤러리아 폴에서 이제 5시 반에 그 팬미팅 한다고 그래가지고 이제 미리 와서 사진 한번 유튜브 영상 찍으려고 미리 왔거든요. 그래서 그 이미숙 씨 그 팬미팅 하는 거 동영상으로 한번 올리려고 그랬는데 촬영 불가라고 이렇게 미리 공지가 떴네요. 그래서 그냥 이제 성수동 저기 서울숲 왔으니까 한번 제 <laughs> 인생을 말하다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진짜 <clears throat> 이제 나이가 세월이 너무너무 빨리 가요. 정말. 옛날에 어른들이 나이에 따라서 키로수가 정해져 있다고 하는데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진짜 50세는 50km로 가고 <laughs> 60대는 60km로 가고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눈 깜짝 사이에 한 달이 금방금방 지나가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그런 거 생각하면 그냥 너무 고민하고 머리 싸매고 신경 쓰고 살 필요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봐야 나만 손해라는 걸 너무너무 잘 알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은 이제 편안하게 <laughs> 고민도 옛날 같으면 막 머리 써가지고 어떻게 하면 고민을 해결할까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이제 굉장히 유연하게 대처를 해요. 언젠가는 세월이 조금 지나면 그것도 또 고민했던 것도 희미해지고 그런 걸 알기 때문에 지금 이제 세월이 약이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그냥 조금 걱정하다 말고 그래요. 그래서 크게 이제 스트레스는 안 받거든요. 스트레스를 안 받으려고 노력을 해요. 안 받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뭐든지 노력을 해야 되겠더라고요. 예전 같으면 고민 하나 있으면 그걸 해결 못하면은 그렇다고 해결되는 것도 아닌데 해결 못하면 뭔가 머릿속에 잔뜩 뭐가 그냥 무겁게 그냥 짓눌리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은 그런 거를 <clears throat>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걸 <laughs> 이제 깨달은 거예요. 나이가 먹으니까. 이게 나이를 먹는다는 게 헛먹는 게 아니더라고요. 이렇게 사람이 지혜롭게 이제 대처하는 그런 내공이 생기더라고요. 이제까지 뭐라 그럴까, 살면서 느꼈던 게 그게 이제 일종의 내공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제 서울숲 이렇게 왔는데 서울숲이 워낙 커요. 막 너무너무 커가지고 이거 하루 종일 다니면서 이것저것 이렇게 벤치에 앉아가지고 힐링 공간으로 있어서 앉아가지고 얘기도 하면서 햇빛도 쏘이고 이렇게 푸른 숲들이 우거져가지고 정말 힐링하기에 딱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얘기하고자 하는 거는 나이가 젊으나 나이가 먹었으나 너무 고민하지 말고 살으라는 얘기예요. 근데 정말 40대 하고 50대, 60대 느끼는 게 너무 달라요. 다를 수밖에 없어요. 삶이 어쩔 수 없어요. 40대는 진짜 치열하게, 저도 치열하게 살았거든요. 50대까지는. 50대까지는 정말 치열하게 살았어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굉장히 60 될 때까지도 나이를 그렇게 많이 안 봐요. 그리고 또 내가 생각하는 또 사고라든가 행동도 그렇게 나이 먹은 것처럼 행동을 안 해서 그렇고 그런가 싶기도 하고, 또 이제 옷차림 같은 거 이런 것도 될 수 있으면 이왕이면 꼭 나이 먹었다고 나이 먹은 행세를 할 필요는 없잖아요. 이왕이면 젊어지려고 사람들 다 노력하고 하는데 제 나름대로 마음가짐을 그렇게 좀 젊게 나이보다 10년은 젊게 산다는 마음으로 살으니까 그렇게 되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그 마음을 그렇게 먹으니까. 그래서 그 김미경 쇼에서 그 얘기를 하는데 딱 그게 내 머릿속에 확 와닿더라고요. 지금 나이보다 옛날보다는 옛날에 65세, 70세 되면은 진짜 완전히 노인네였었잖아요. 한 20, 30년 전만 해도 그랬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이제 옛날에 70세가 지금은 55세 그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신체 나이도 그렇고 시대가 그렇게 많이 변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얘기를 듣고 나서는 나는 15년은 너무 너무 또 그렇고 그래서 10년은 항상 젊게 살자는 마음으로 살으니까 또 그렇게 행동도 하게 되고, 또 옷 같은 것도 그냥 막 펑퍼짐한 그런 옷을 안 입고 조금 타이트하게 입으려고 노력을 하니까 그 몸매 관리도 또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든지 자기 기준을 좀 세우면서 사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나이를 먹어도요. 그러면 훨씬 조금 좀 스마트해진다 그럴까요? 좀 사람이 좀 너무 느슨하지 않고 스마트해지면서 사람이 이렇게 긴장도 해요. 그렇게 스마트하게 살려고 하니까. 그러니까 좀 덜 늙는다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예전 같지 않게 정말 지금은 굉장히 편하게 살아요. 그렇게 하고 나를 위해서, 예전에는 남을 위해서 좀 희생을 많이 했다. 가족을 위하든지 그 남하고 또 잘 지내야만 또 사회생활도 잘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양보를 많이 하고 살았어요. 양보를 많이 하고 할 말을 딱 해야 되는데 그냥 말을 침묵으로 좀 일관한 적이 많았죠. 그러다 보니까 그 침묵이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이제 일종의 억눌림 화병이라는 거, 그런 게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제가 어느 순간에 그거를 느껴가지고 이제 표현을 하면서 살아야 되겠다. 그 사람하고의 관계가 조금 어긋났고 좀 안 좋더라도 내가 내 방식대로 좀 표현을 하며 살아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제 연습 조금씩 조금씩 하다 보니까 지금은 굉장히 할 말하고 또 그럼으로써 이제 제가 유튜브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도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예전 같으면 말을 잘 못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가지고 안 했었는데 지금은 자꾸 자꾸 연습이 아니라 이제 자꾸 표현을 하다 보니까 그 표현력이 늘은 거예요. 뭐든지 하면 늘잖아요. 그래서 그런 그 말도 늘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더 또 예쁘게 또 상대방한테 기분 안 나쁘게 하면서도 내 할 말을 할까 이런 거를 좀 생각하면서 얘기하니까는요. 상대도 기분 나쁘지 않으면서도 내 할 말은 또 하니까 또 그렇게 막 화가 생기지가 않아요. 예전에는 누구를 만나고 오면은 좀 마음속에 아우 왜 이런 얘기를 못했지? 아우 이렇게 멍청하지? 이런 생각을 하고 해가지고 이렇게 만남이 편치가 않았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정말 아무하고 만나지도 않아요. 지금은 에너지 빠지는 일에는 이제 사람도 에너지 빠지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많이 가려서 만나고 또 괜찮은 사람들, 나한테 맞는 사람, 결이 맞는 사람 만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많이 줄어들고 또 내 할 말도 또 잘 예쁘게 하면서 상대방도 기분 나쁘게 하지 않고 나도 또 내 할 얘기 하니까 기분도 또 이렇게 마음속에 이렇게 누적되는 그런 뭐랄까 부정적인 기분도 없고 하니까 지금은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나이가 이제 조금 제가 종종 얘기하는데 60 중반 쪽 이제 넘어가 이제 70대를 바라보는 나이다 보니까 지금은 정말 무서울 때가 있어요. 정말 금방 70이 되는구나.
금방 70이 되고 70이 지나면 또 80살까지 너무 빨리 지나갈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60이 벌써 중반을 넘어서 그렇게 이제 하다 보니까, 그래서 세월이 너무나 빠르게 느껴지는 걸 너무나 몸소 느끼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나를 위한 삶을 살려고 많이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남을 위한, 남의 눈치를 볼 필요가 없어요. 내가 하고 싶으면 그냥 나 혼자라도 열심히 다니고, 또 이렇게 유튜브를 하니까 또 여기저기 다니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집안에 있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이렇게 습관이 되니까. 예전에는 집에 있는 것도 괜찮았었거든요. 집에 있으면서 그냥 이것저것 하고 했는데 지금은 이제 이렇게 바깥 공기를 쐬면서 많은 걸 느끼니까 바깥에 있는 게 더 좋아요. 저는 에너지를 더 느낍니다. 어떤 사람들은 집안에 있으면서 편하게 누워가지고 테레비 보고 그냥 누워있는 게 힐링이고 에너지 충전이라고 얘기하는데 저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저는 이렇게 바깥 활동하면서 많은 사람들 속에서 이렇게 걸으면서 경치도 구경하고 하면서 이렇게 또 뭐라고 그럴까, 이제 뭐 쇼핑도 하고 시장도 다니고 이것저것 여행도 하고 하니까 그런 것들이 저는 힐링이에요. 그러니까 다 각자마다의 사람이 천태만상이잖아요. 똑같은 사람이 없고 똑같은 성격이 없고 똑같은 외모가 없듯이 모든 게 다 다르기 때문에 자기가 자기 자신을 최고로 잘 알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에게 맞는 그런 활동을 하시면서 또 표현 방법도 자기가 어떻게 하면 그 사람 만나는 사람에 따라서 또 표현 방법도 달라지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걸 잘 연구하셔서 노력을 하세요. 그리고 편하게 이왕이면 정말 이 세상에 태어나가지고 괜히 뭐하러 힘들게 태어난 인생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세상에 태어난 것도 큰 복인데 정말 누리면서 뭐 살지는 못할 망정 그래도 자기 여건에 맞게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꼭 돈 문제를 떠나서 돈이 없다고 해도 그냥 자기 나름대로 즐기는 방법이 있거든요. 꼭 돈을 들여야만 즐기는 게 아니거든요. 저도 이렇게 돌아다녀도 그렇게 돈 안 써가면서도 얼마든지 즐길 수 있는, 그리고 자꾸 다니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돈을 절약하면서도 잘 이렇게 나를 위해서 이렇게 할 수 있을까, 그런 게 많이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뭐 돈 들이지 않으면서도 나를 위한 삶을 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집에 있지 말고 그냥 걸을 수 있다는 것 자체만 더 큰 행복이에요. 아마 병 들어가지고 바깥을 못 나온다 하면 이렇게 걸을 수 있는 게 돈보다도 이렇게 중요한 거라는 걸 느끼실 거예요.
그러니까 돈을 떠나서 일단은 건강하시면 그거는 벌써 어디든지 뭐든지 할 수 있거든요. 마음만 먹으면요. 뭐 하다못해 돈이 없으면 아르바이트라도 할 수 있어요. 요새는 나이 먹은 사람들도 많이 써주는 곳이 많으니까. 그러니까 일단 건강 잘 챙기시면서 자기에게 맞는 그런 누릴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해 보세요. 나이 진짜 금방이에요. 50대 있는 분들도 금방 뭐 60대, 70대 하면 금방 뭐 노인들 자기들은 안 늙을 것 같죠? 순식간에 금방 늙습니다. 세월이 나중에 해피마마가 아, 그때 그 얘기 했던 게 아마 확 다 와닿으실 때가 있을 거예요. 정말 세월이 너무너무 뭐 한 달이 순식간에 가버리잖아요. 순식간에 가버리는 것처럼 그런 게 12번만 지나면 그렇게 생각하니까 너무 빠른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시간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시간이 항상 뭐 존재하는 게 아니잖아요. 똑같은 24시간이지만 누구한테는 정말 그게 귀중한 시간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24시간을 그냥 쓸데없이 낭비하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그 시간의 가치를 아는 사람만이 정말 그래도 늦게라도 좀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제가 이게 결론을 말씀드리면 건강하게 누릴 수 있으면 누리고 자기 여건에 맞게 돈을 떠나서 마음가짐만 그냥 긍정적인 마음 가지면서 긍정적인 마음만 일단 갖고 건강하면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남하고 비교만 안 하면 자기 나름대로 행복하게 살 수 있으니까 그렇게 누릴 수 있으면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건강할 때 많이 다니시고요. 오늘 영상 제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또 다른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좋은 나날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